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122쪽입니다. 이제 누가복음 16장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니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멘.
누가복음의 말씀에는 유대인들에게 익숙한 형식이라고 할 수 있는 카이아줌 구조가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카이아줌 구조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사람들, 특별히 신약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대표적인 문학적인 강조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대표적인 강조 표현으로는 기승전결이라는 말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점진적인 구조로 흘러가서 마지막 결론 부분에 이르러서 강조하는 내용이 담겨 있는 것에 우리는 좀 익숙한 편입니다. 같은 이유로 한국인들은 끝까지 말을 들어봐야 한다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말과 글에서는 대부분 중요한 결론과 강조하는 내용은 마지막까지 끌고 가는 형태가 친숙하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방식과는 달리 과거 유대인들에게는 기승전결이라고 하는 형태보다는 카이아줌 구조, 쉽게 표현해서 샌드위치 구조를 통하여서 무엇인가를 강조하는 그런 표현을 즐겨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이러한 문학적인 구조와 형태를 만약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면 복음서에 등장하고 있는 여러 강조의 표현과 형태들, 말씀 속에 담겨있는 중심 메시지를 이해하는 것에는 조금 어려움을 마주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인 누가복음 16장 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기승전결의 형태로 어떤 강조점이 있을 것이다 예상을 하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사실 무엇을 강조하는 것인가를 쉽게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16장 말씀 전체를 가볍게 살펴보자면 1절에서 13절까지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의 말씀이, 그리고 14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은 율법과 하나님 나라 복음에 관한 말씀, 그리고 마지막이라 할 수 있는 19절부터 31절의 말씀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전개와 흐름을 통해서 누가복음 16장 말씀은 과연 무엇을 강조하는 것일까요? 우리에게 익숙한 형태로 16장의 말씀이 뒤로 가면 갈수록 강조점이 더 두각되어서 마지막 비유가 결론이라고 보기에는 좀 흐름이 매끄럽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더 귀하게 여기고 있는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의 어리석음을 책망하는 비유의 말씀을 전하시고, 이어서 율법을 완성하시며 우리에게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전하시고, 이어서 마지막으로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통하여서 이 땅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인생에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결말이 있게 될 것이다 라는 비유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16장의 말씀이 바로 카이아즘 구조, 샌드위치 구조로 강조하는 바가 있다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카이아즘 구조로 본문을 보게 되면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14절에서 18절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의미를 더욱더 풍성하게 드러내 주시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앞에서 한번, 뒤에서 다시 한번 감싸고 있는 형태가 바로 16장 말씀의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핵심적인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의 비유를 주님께서 먼저 들려주신 이후에 비유의 말씀에 이어서 핵심 메시지를 선포하시고 다시 한 번 더 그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비유를 말씀하여 주시는 흐름을 갖고 있는 카이아즘 구조로 본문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에 염두에 두고서 본문의 말씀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전하신 비유를 들었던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있는 그대로 어떠하였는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바리새인들의 반응을 저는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정하였습니다. 원래는 설교 제목을 바리새인들의 비웃음이라고 하려고 하다가 이 비웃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좀 주일에는 적합하지 않을 것 같아서 웃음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바꾸었습니다. 사실 본문의 표현 그대로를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비웃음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비웃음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조금 거칠게 표현하자면 그거 참 말 같지 않은 소리 하고 있네, 현실을 몰라도 너무나 모르는구나, 착각을 해도 단단히 했구나, 아니면 높은 곳에서 아래를 바라보는 마음으로 그렇게 마음의 높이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교만함의 표현으로 비웃음 속에 의미를 담아 그렇게 반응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이렇게 반응을 했던 걸까요?
그 이유가 바로 앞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의 비유성 메시지를 바리새인들은 너무나도 정확하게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1절부터 13절 말씀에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는데 사실 이 비유의 말씀은 조금 이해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 내용을 다 읽어보기에는 시간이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한 청지기가 있었는데 그에게는 청지기의 직무를 더 이상 맡기 어려울 만큼의 매우 심각한 도덕성의 문제, 신뢰의 문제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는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는 청지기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주인은 2절의 말씀을 통하여 그에게 권고사직을 통보합니다. 여기까지만 보게 되면 사실 주인의 이러한 결정은 합리적인 선택으로만 보입니다. 청지기를 고용한 이유는 자신의 재산을 잘 관리하기 위함인데 주인의 재산과 소유를 낭비하는 청지기라고 한다면 그것이 실수로 그러했든지 아니면 어떤 불의한 목적이 있었든지 간에 더 이상 그를 청지기로 고용할 이유는 없게 된 것이다. 그렇기에 주인의 이러한 결정은 합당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비유의 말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청지기의 어떤 추가적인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불의한 청지기는 자신의 생업을 빼앗길 만한 위기를 마주하게 되자 조금 더 특이한 행동을 통해 주인에게 더 손해가 갈 수 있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의 마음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청지기의 고백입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기에는 내가 힘이 모자라고 빌어먹기에는 염치가 없다. 그렇게 자신의 처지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가짐도 생각해 보면 그가 앞서 행했던 불의한 행동과 아주 일맥한 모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인의 소유를 낭비하다가 이와 같은 결과를 마주했다면, 그리고 이 길 말고는 더 이상 살아갈 길이 없다고 한다면 먼저는 그러지 말아야 했고, 아니면 적어도 땀을 흘릴 각오 정도는 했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자신이 없다고 여기며 무책임하고 이기적인 마음의 그런 상태를 가지고 있는 인물됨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기적인 청지기는 멈추지 않고 자신의 안위만을 생각하면서 주인의 재산을 더 많이 낭비하는 결정을 이어가게 됩니다. 5절에서 7절을 보게 되면 자신의 살 길을 열어가기 위해서 자신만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문서를 조작합니다. 채무 증서를 가져다가 조작하여서 채무자에게 조금은 더 유리한 조건으로 문서를 위조하고, 훗날 이러한 도움을 주었으니 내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나의 살 길을 열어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채무자들의 마음을 얻고자 합니다. 이 얼마나 불의한 청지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재산도 아니고 이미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는 일로 생업을 잃어버릴 만한 위기가 그의 인생 가운데 다가오게 되었는데, 그것도 모자라 문서를 위조하고 주인의 재산에 더 많은 손실을 가하는 행동으로 채무자의 빚을 줄여주며 훗날 자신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일을 도모하며 이러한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확인한 주인의 반응이 어떻게 되어야 일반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주인의 반응이 담겨있는 말씀 8절과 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8절에서 9절을 우리 연이어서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놀라운 사실은 비유 속에 있는 이 주인은 이 불의한 청지기의 행동을 칭찬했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이 불의한 청지기의 행동이 어찌 칭찬받을 만한 하등의 이유가 있습니까? 청지기가 마지막에 보인 행동은 주인의 재산을 더 낭비하는 불의한 모습을 끊임없이 반복하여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행동을 한 청지기를 향하여서 주인은 오히려 칭찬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왜 칭찬하게 되었는지 그 칭찬의 내용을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칭찬의 내용은 청지기가 불의함이 정당했기 때문이 아니라 적어도 그는 돈의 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돈이라는 것을 가지고 이와 같은 행동을 하게 되면 비록 청지기라고 하는 업을 잃어버릴지라도 그 후에 주인의 재물, 나의 재물이 아니라 불의한 행동을 통하여 주인의 재물을 가지고서 사귀었던 이들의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 가능성을 누구보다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돈의 힘을, 돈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관계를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이 불의한 청지기가 행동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칭찬하신 것은 아닙니다. 이 말씀, 이 비유의 내용을 통하여서 전하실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이고 바로 이 부분에 역설의 메시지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물을 향한 충성심, 재물이 가지고 있는 힘과 능력을 아는 이러한 불의한 청지기도 자신의 살 길을 위해서라고 한다면 돈에 충성하고 돈을 사랑하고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재물을 위하고 더 나아가 이 재물을 통하여 사람을 얻으려고 했던 이 청지기는 그들이 갖고 있는 물질적 세계관 안에서는 어쩌면 지혜로운 행동이었다라는 평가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생업을 잃어버리게 될 만한 위기 속에 있는 청지기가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며 그들에게 도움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열고자 했고, 그와 같은 절실함과 돈의 힘을 알고 있는 지혜, 돈을 굳게 믿고 있는 그 믿음을 역설적으로 칭찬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주인의 칭찬은 액면 그대로가 아니라 역설입니다. 정말로 칭찬받을 만한 행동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서 과연 너희의 진실한 마음의 충성됨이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를 묻는 수사학적인 고도의 질문이었습니다. 하물며 돈을 향한 이런 충성심이 있는 자들도 이와 같이 행동을 하고 그들의 삶을 믿고 있는 대로 지혜를 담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자부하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삶을 확신하며 율법에 대한 의로움을 간직하고 있는 바리새인과 유대인 너희들은 과연 어떤 충성됨을 가지고 너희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를 비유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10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떠한 작은 것에 충성하고 있는지를 확인한다면 이는 곧 그가 무엇을 큰 것으로 여기고 있는지, 어떠한 인생에 충성이라고 하는 가치를 담고 있는지가 증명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여서 작은 것에 해당되는 삶의 자리에서 지극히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이 아닌 재물에 충성하면서 더 큰 것에는 나는 하나님께 충성하고 있다는 표현은 성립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혹시 비유 속 청지기와 같이 지극히 작은 것에서부터 재물에, 물질에, 돈에 충성하는 자라고 한다면 그는 자신의 인생의 큰 가치를 재물로 여기는 자이며 재물과 돈의 힘이 가져다주는 영향력에 충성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라고 평가하는 것이 오히려 정직한 인생의 그림이라고 역설적으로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첫 비유의 결론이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3절 말씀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것. 비유 속에 있는 청지기는 주인이 아닌 재물을 섬겼고 그 재물에 대한 한결같은 마음으로 위기 속에서도 동일한 패턴으로 삶의 길을 찾았던 것이 그가 갖고 있었던 지혜라고 역설적으로 칭찬했습니다. 불의한 재물에 더 일관성이 있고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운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의 지혜를 향하여서 역설을 갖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은 선택해야 합니다. 결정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지극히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을 담아내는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율법과 말씀을 귀중한 것으로 여기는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에게 진정한 충성이 무엇인지를 비유를 통하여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들었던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오늘 말씀의 시작이자 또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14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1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누가복음이 있는 그대로의 누가복음의 평가는, 적나라한 그 평가는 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들의 삶의 작은 충성됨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에 있는 돈을 좋아하는 마음, 욕망과 욕심을 투영하는 삶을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물질과 욕망, 세속적인 가치를 향한 탐욕이 지극히 작은 것 가운데 담겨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라고 위선을 지금까지 보여왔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헌신으로 다른 사람들을 차별하기도 했고, 자신들의 의로움에 도취되어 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위선은 돈의 힘을 알고 돈의 능력을 아는 세속적인 사람들의 지혜만도 못한 어리석음 가운데 있었던 그들 스스로의 영적 상태를, 그 위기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비유의 말씀을 들려주셨고, 바리새인들은 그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비웃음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들의 웃음은 냉소적이었고, 그들의 웃음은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에 대하여 받아들일 가치조차 없는 것이다, 그렇게 평가하는 오만함의 웃음을 내보였습니다. 자신들의 행위에 대해서 성찰할 만한 마음을 조금도 갖고 있지 않았던 교만한 웃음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교만과 어리석음, 스스로를 돌아볼 수 없는 영적 태만 가운데 갇혀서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오만과 위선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주님께서는 책망의 말씀을 선포하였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씀 많이 읽겠어 미안합니다. 제가 좀 딕션 좋게 말씀을 읽고 싶은데 여러분의 도움이 좀 필요합니다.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스스로가 이미 옳다고 여기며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 작은 것에서부터 충성됨을 점검하지 못하고 어긋난 자신들의 마음을 조금도 내려놓지 못하고 지극히 작은 것부터 담겨있는 그들의 위선을 다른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다는 이 명확한 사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것과 사람들의 욕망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 그 결과 행위대로 하나님의 평가를 받게 되어 있다라고 한 진리의 말씀을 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준엄한 평가가 무엇인지 한 번 더 강조하기 위하여서 비유의 말씀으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의 말씀을 전하셨던 것입니다.
단지 누가 천국에 갈 수 있는가를 말씀하기 위함보다는 그들이 갖고 있는 삶 가운데 보였던 위선과 교만과 탐욕의 끝은 하나님의 나라와 상관없는 결과를 반드시 마주하게 될 것임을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통하여서 한 번 더 강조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기 앉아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조심스럽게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극히 작은 일상 가운데 무엇을 향한 충성됨을 담아내며 삶을 올 한 해 살아오셨습니까? 무엇이 나의 일상 속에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것이고 나의 마음 가운데 우선된 가치라고 담아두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헌신과 섬김을 격려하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제가 우리 공동체를 약 2년 동안 섬기면서 우리 청년들을 보았을 때에 너무나도 바쁘고 고된 일상의 삶이 없는 것이 다 놀고 그런 게 아니고 일상의 삶이 참 고단하고 바쁨에도 불구하고 우리 청년부를 위해서 여러 모습으로 마음을 다해 섬기는 그 헌신의 발자취를 아주 가까이에서 제가 지켜볼 수 있었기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어떤 섬김은 누가 주목하지 않는 섬김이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의 섬김은 과연 그것이 우리 공동체에 있었던 것인가 묻게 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섬김이기도 했습니다. 사랑하고 배려하기 위해 남모를 눈물을 흘리면서 그 섬김과 사랑의 자리를 지켜주었던 수많은 청년들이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처럼 지극히 작은 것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 각자가 갖고 있는 헌신을 담아내며 여러분 각자 신앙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세상은 우리들이 걸어가고 있는 헌신과 섬김의 길을 바리새인들이 그러하였듯이 우리의 삶을 바라보며 비웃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론 누군가의 인정과 격려가 너무나도 필요한 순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헌신의 길에 배려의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며 힘듦과 지침의 감정을 마주하는 이들도 이 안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것이 곧 지극히 큰 것에 충성된 것이라고. 지극히 작은 것에 담아두고 있는 그 마음이 다른 이는 몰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삶과 그 헌신과 그 마음을 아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신앙의 길이 앞으로 계속해서 그 길들을 걸어가면서 바리새인들의 웃음, 비웃음이 내 귓가에 들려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갖고 있는 가치관과 세계관 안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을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 담아내고자 할 때에 그러한 비웃음이 내 귓가에 들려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것도 누군가의 세계관 안에서는 지혜로운 일이다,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듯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지극히 작은 일상을 채워나가며 사소한 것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담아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의 걸음을 용기 내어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격려하는 마음을 전해봅니다. 비록 바리새인들의 비웃음과 세상의 비웃음을 마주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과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그 얼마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사용하시기에 너무나도 지혜로운 일이 되는지를 역설적으로 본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올 한 해 우리가 걸어왔던 일들을 잘 돌아보고 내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꿈꿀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팀 종무식이 있는 날입니다. 일일이 제가 다 그 모임 가운데 찾아가서 여러분들을 격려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모두가 그 마음을 가지고서 서로를 세워줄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 마음을 여러분 모두에게 맡겨드립니다. 수고한 리더들에게는 감사의 마음을 꼭 전하시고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묵묵하게 팀을 섬겨주었던 우리의 모든 팀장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고마움의 마음을, 섬김의 마음을 인정해 줄 수 있는 따뜻한 종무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됨으로 그 삶을 올 한 해 걸어온 모든 이들에게 비록 세상은 바리새인의 비웃음으로 냉소적으로 우리를 바라본다 할지라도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그 헌신의 걸음과 사랑의 걸음과 희생의 걸음을 감당해 주었던 우리의 모든 리더십들, 리더와 팀장, 양육팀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팀의 팀장들을 격려해주고 세워주는 오늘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여러분 각자의 일상도 여러분의 삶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매년 똑같은 이 절기를 우리가 반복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에게 오셨지만 과거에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렸던 그 마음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더 반복해내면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간을 갈무리하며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소망하는 마음 가운데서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다시 오신다고 하신 그 말씀을 잊지 말고 절기 속에 담아내며 날마다 주님을, 주님의 말씀하심을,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기 위하여 우리는 이 절기를 매년 똑같은 시간에 우리가 함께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의 섬김과 주님의 가르침은 말씀을 통해서 보면 알듯이 수많은 비웃음을 마주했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비웃음과 냉소적인 박해를 통하여서 십자가를 짊어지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구원의 은혜를 얻었다는 것을, 이 복음의 내용을 여러분 한순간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때때로 마주하는 어떤 형태의 비웃음이 있다 할지라도 지극히 작은 것에 주님을 향한 충성됨을 선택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공동체를 사랑하며 섬기며 나에게 맡겨주신 사랑하는 동역자를 더 낮은 곳에서 섬겨내기 위하여 나의 마음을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라는 사람의 인생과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 더 나아가 우리 교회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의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의 가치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나의 지극히 사소한 일상 속에서 나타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새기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는 여러분 각자의 삶을 들어 사용하시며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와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는 곳에 여러분의 인생을 놀랍도록 사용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대림절의 기간 주님의 섬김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을 믿는 그 믿음의 열매를 나의 일상의 가장 사소한 것에 담아내고자 헌신하며, 그리고 올 한 해 조금은 힘들기도 했고 누군가의 격려를 받지 못했을지라도 나의 이 섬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셨고 영광 받아주신 것에 감사하며 우리 서로에게 섬김의 사람들의 그 마음을 높여주고 세워주며 그렇게 우리가 오늘 이 하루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가꾸어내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나의 일상의 가장 사소한 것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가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헌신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